안녕하십니까. 가내수공업팀의 발표를 맡게 된 송민지입니다. 저희는 위키피디아 데이터를 활용해 표제어 추천 시스템 및 개선된 검색 엔진 개발이라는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이 과정과 결과물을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와 그것을 구현하기 위한 아키텍처를 설명드리고 저희가 구현하고자 한 기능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떠한 방법으로 구현했는지 설명드린 후 최종적으로 실제 웹으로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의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모두들 위키피디아라는 검색 엔진 서비스를 사용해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검색을 했을 시 검색된 단어와 관련이 있는 문서를 순서대로 나열해주게 됩니다. 저희는 자주 위키피디아라는 검색 엔진 서비스를 자주 이용하던 중 검색 결과가 검색된 단어에 맞지 않거나 검색 결과의 순서가 이상한 부분이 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를 저희만의 알고리즘을 이용해 개선하고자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검색된 단어와 관련이 있는 표제어를 추천하는 기능 또한 서비스하고자 하였습니다. 문서의 검색 결과는 검색 점수에 의해 좌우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점수의 계산 방법을 개선하는 것이 검색 결과를 개선하는 것에 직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글의 대표적인 scoring 알고리즘인 PageRank와 또 BM25를 사용하였고 표제어 추천 기능을 위해서는 Doc2Vec 알고리즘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을 구현하기 위한 환경 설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위키피디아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wiki dump 파일을 가져와 이를 Hadoop에 저장하였습니다. 저장된 데이터를 Hadoop MapReduce를 이용해 PageRank를 계산하고 Gensim 라이브러리를 이용해 Doc2Vec을 계산하였습니다. 이렇게 계산된 결과를 바탕으로 검색 엔진으로는 Elasticsearch에 색인하였으며 최종적으로 Spring Boot를 이용해 웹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저희는 이 모든 과정을 아마존 Lightsail 서비스에서 구현하였으며 저희는 제한된 예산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 서비스가 적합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의 기능 구현을 위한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wiki dump 데이터 중 위키피디아의 전체 문서, 페이지 간의 연결 관계를 나타내주는 page link 데이터, 또 넘겨주는 문서의 데이터를 사용하였습니다.
위키피디아의 문서를 보면 순수한 문서 제목 이외에 그 앞에 문서의 성격을 나타내주는 단어가 붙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저희가 이러한 문서를 확인해 본 결과 문서의 내용이 적절하지 않고 사용자가 이것을 검색할 가능성이 현저히 낮다고 판단하여 이를 제거해 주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넘겨주는 문서에 대한 데이터를 제거해 주었는데요. 예를 들어 어떤 단어를 검색했을 시 이 단어 그 자체에 대한 본문 내용은 존재하지 않고 같은 이름의 다른 문서로 바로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서들은 페이지 간의 연결 관계를 계산하는 과정에서 혼선을 줄 수 있다고 판단하여 이를 제거해 줌으로써 최종적으로 저희에게 적합한 dataset을 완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정제 과정을 거치고 난 후 위키 전체 데이터는 약 44만 개가 남게 되었고 페이지 링크 데이터는 약 4천만 개 정도가 남게 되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저희의 알고리즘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서 정제한 데이터로 문서의 검색 점수를 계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식을 사용하였는데요. 다음의 식에서 값을 구하기 위한 각 변수들 간의 관계만을 살펴보자면 예를 들어 아이폰이라는 문서의 page rank를 구하기 위해서는 아이폰이라는 문서와 연결된 다른 문서에 대한 연결 정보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MapReduce join을 이용해 두 column으로 나타내어 각 문서 간의 연결 관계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또한 page rank는 재귀식이기 때문에 그 초기 값들을 1로 지정해 주었고 그와 동시에 각 문서와 그 문서와 연결되어 있는 링크 데이터를 리스트로 데이터를 변환하였습니다. 이 랭크 값이 유의미하게 변하지 않는 범위까지 저희가 반복적으로 계산을 해본 결과 10번 정도의 계산을 해주었고 다음은 그 과정을 간략하게 나타낸 것입니다. 앞에서 계산한 식을 최종적으로 종합한 후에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TF, IDF의 개념을 바탕으로 본문의 길이를 고려하여 검색 점수를 계산한 BM25를 기본으로 하여 저희는 검색 결과가 저희가 검색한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문서가 상위에 노출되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타이틀에 대한 BM25 값과 또한 타이틀과 본문 내용에 대한 BM25 값에 적절한 비율과 feature들을 곱한 값을 더해주어 계산해 주었습니다. 이때 저희가 고려한 feature로는 앞서 계산한 page rank와 더불어 최근 1개월간 조회수, 편집 횟수, 본문 길이가 있는데 이것은 각 문서에 대한 사용자의 행동을 반영하고 이것은 검색 점수의 우선순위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때 이 feature들은 모두 정규화를 시켜주었고 역시 적절한 가중치를 곱해 최종 점수를 계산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검색 엔진에 들어갈 본문 내용입니다. 원 데이터의 본문 내용을 보면 wiki text 형식으로 순수한 본문 내용 이외에 링크 등의 정보가 기호로 남겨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저희는 이것은 Swivel parser를 이용해 순수한 본문 내용만을 끄집어내었습니다. 다양한 라이브러리 중 Swivel parser를 이용한 이유는 저희는 수백만 개의 문서를 parsing하기 위해 자바 기반의 Hadoop MapReduce를 사용했고 따라서 마찬가지로 자바 기반인 Swivel parser를 사용했습니다. 또한 Swivel parser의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정제 method 중 저희와 맞지 않는 부분은 저희가 직접 parser를 수정하여 정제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표제어 추천 시스템을 위해 파이썬의 Gensim 라이브러리 내에 있는 doc2vec을 사용해 문서의 벡터 값을 구함으로써 문서 간 유사도를 측정하는 방식으로 최종 관련된 문서 3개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저희의 검색 엔진 서비스를 실제 웹으로 구현한 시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의 검색 엔진의 이름은 유토피디아입니다. 이는 환상의 나라를 의미하는 유토피아와 백과사전의 끝 어미인 pedia를 결합하여 환상적인 검색 결과를 제공해준다는 의미로 유토피아라 하였습니다. 그럼 먼저 파이썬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결과가 저희 유토피디아의 결과이고 오른쪽이 위키의 결과입니다. 검색 결과를 보자면 위키의 결과에서 미사일 혹은 게임 이름 등의 결과가 나오는 반면 저희 유토피디아의 결과에서는 사이썬, 장고 등 파이썬에 대한 적절한 검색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각 타이틀은 위키피디아 본문 문서로 연결되는데 예시를 위해 첫 번째 타이틀만 클릭해 본다면 파이썬에 대한 위키피디아 문서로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결과에 대한 추천 문서가 본문 내용 아래에 세 가지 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또한 위키피디아 본문 문서와 연결이 되며 예시를 위해 루비를 클릭해 본다면 루비에 대한 위키피디아 문서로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바라는 키워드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검색 결과를 봤을 때 위키의 결과에는 자바 자라는 검색 결과가 나오는 반면 저희의 검색 결과에서는 자바에 대해서 균일하게 검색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시험 등의 가독성을 위해 한글 위키피디아 데이터만을 사용하여 서비스를 개발하였는데, 저희는 Hadoop MapReduce를 기반으로 서비스 시스템을 개발하였기 때문에 더 큰 용량의 영어 위키피디아 데이터라든지 혹은 또 다른 데이터에도 저희의 시스템을 곧바로 적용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검색 결과가 필요한 모든 곳에 서비스할 수 있다는 점이 저희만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실제 빅데이터를 다룸으로써 그 핵심 기술인 MapReduce의 로직을 깊게 이해할 수 있었고, 저희가 원하는 방향으로 원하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제하며 분석하였습니다. 또한 이미 존재하는 공식에 그치지 않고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저희만의 공식을 개발하여 최적화된 검색 엔진을 서비스하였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저희 가내수공업 팀의 발표를 <laughs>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긴장하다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팀원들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방금 발표를 진행한 송민지고 팀원 박현서, 이혜인 팀원입니다.
네, 수고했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바로 질의응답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세 분께서는 그 빔이 얼굴에 보여지니까 옆으로 조금만 이동해 주세요. 네, 이동해 주시고 마이크 네, 가지고 계신 우리 방춘식 우리 심사위원님께서 먼저 말씀 좀 전해주시겠습니다.
아, 네. 심사를 하는 저도 좀 떨리긴 하는데요. <laughs> 네, 발표하시느라고 좀 수고했습니다. 좀 몇 가지 질문 사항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